안녕하세요. 쉽고 빠른 세무 꿀팁을 전해드리는 세무사 절세왕 조절세입니다. 주위에서 손해보고 해외 주식을 팔았는데 양도세 폭탄을 맞으셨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을 텐데요. 증권사 어플에서 계산된 손익이 양도 차익과 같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것인데요. 증권사 어플에서는 이동평균법으로 계산된 손익이 표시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플 화면상에 표시된 이동평균법 기준의 손익을 기준으로 생각해서 본인의 양도세액을 짐작하실 텐데요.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는 선입선출법으로 진행되는 경우 예상치 못한 세금을 납부하셔야 될 수 있어요. 국내 주식의 경우 대주주에게만 양도소득세를 부과하고 있지만 해외 주식의 경우 국내 주식과 달리 대주주라는 개념과 상관없이 모든 개인 투자자들이 벌어들인 양도차익에 대해 세금을 납부하고 있어요. 현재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는 양도가액에서 취득가액을 뺀 금액인 양도차익이 250만 원이 넘을 때 그 초과분에 대해 22%의 세율을 적용하고 있는데요. 증권사가 제공해주는 양도소득금액 자료가 증권사마다 계산 방법의 차이가 있어요. 해외 주식을 투자하고 거래하시는 분들은 증권사마다 어떤 방식의 매도를 기준으로 잡냐에 따라서 세금이 천차만별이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매도 기준에는 선입선출법과 이동평균법, 크게 두 가지 기준이 있어요. 이러한 기준은 쉽게 말해서 양도가액에서 취득가액을 뺀 양도차익을 계산할 때 취득가액을 결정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매도 기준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보고 미리 대비하셔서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 폭탄을 피하시길 바랄게요. 먼저 선입선출법은 말 그대로 먼저 산 주식이 먼저 매도하였다고 보는 방법이에요. 선입선출법의 단점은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한 주식을 매도했을 때 세금이 생각보다 많이 나올 수 있는 것이에요. 이동평균법은 그동안 매수했던 주식 가격에 평균을 내어 계산하는 방법이에요. 총 구매 금액에서 주식수를 나눈 금액이 주당 취득가액이 되는 것이에요. 일반적으로 증권회사에서는 수익률 등 전산 자료를 이동평균법으로 보여주고 있고 투자자에게 제공되는 증빙 자료도 모두 이동평균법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양도차익을 계산하기에는 가장 편리한 방법인데요. 이해하시기 쉽게 예를 들어 매도 기준에 따라 부과되는 양도세를 보여드릴게요. 2018년에 A사 주식 한 주당 가격 100만원으로 10주 매수, 총 결제금액 1,000만원. 2019년 A사 주식 한 주당 가격 200만원으로 10주 매수, 총 결제금액 2천만원. 2020년 A사 주식 한 주당 가격 300만원으로 10주 매수, 총 결제금액 3천만원. 2021년 A사 주식 한 주당 가격 400만원으로 10주 매수, 총 결제금액 4천만원. 2022년 A사 주식 한 주당 가격 500만원으로 10주 매수, 총 결제금액 5천만원. 위와 같이 주식을 꾸준히 매수했을 때 2018년부터 2022년까지 주식 총 구입 금액은 1억 5천만 원이고 총 50주를 매수한 것인데요. 2023년 현 시점 A사 주식 가격이 폭락해서 일주당 300만원까지 떨어졌다고 가정하면 이 경우 증권사 어플 수익 화면상에서 내 평단가는 300만원이고 수익률은 0%, 수익도 0원이 되겠죠. 추가적인 주가 하락이 예상돼서 10주를 우선 매도했다고 가정해보도록 할게요. 선입선출법을 적용하는 경우 2018년에 한 주당 100만원에 저렴하게 매수한 주식이 먼저 팔린 것으로 보기 때문에 2천만원의 양도차익이 발생하며 기본공제 250만원을 차감해도 1,750만원의 22%를 곱한 385만원의 양도소득세가 발생하게 되어 결과적으로 수익이 0원인데 오히려 양도소득세를 내야 하는 억울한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위와 같은 방식으로 심지어 수익이 마이너스인 경우에도 양도세를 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 거죠. 두 번째는 이동평균법을 적용하는 경우인데요. 이동평균법을 적용했을 때 주식 한 주당 취득가액은 총 결제금액 1억 5천에서 50주를 나눈 300만원으로 매도가액과 동일하기 때문에 양도차익이 발생하지 않고 따라서 양도소득세도 발생하지 않는 거죠. 선입선출법 계산 시 양도세 385만원, 이동평균법 계산 시 양도세 0원, 같은 주식을 팔더라도 매도 기준에 따라 385만원까지 양도소득세 차이가 나게 되는 것이에요. 주가 하락을 예상하고 최근에 일주당 500만원에 매수하였던 주식을 300만원에 매도한 것도 억울한데 증권사 어플에서도 수익률은 0원으로 나오기 때문에 양도세가 나오지 않을 것으로 예상하고 매도했던 주식에 대해 385만원이나 추가로 양도세가 발생할 수 있는 것이에요. 국내 증권사 계산 방법을 확인해보면 후입선출법을 적용하는 증권사는 없으며 미래에셋증권, NH투자증권, KB증권, 키움증권 등의 경우 선입선출법을, 한국투자증권, 삼성증권 등의 경우 이동평균법을 적용해 양도소득 금액을 산정하고 있어요. 해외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양도소득세가 헷갈리고 어려워지게 된 이유는 주식의 양도차익을 산정할 때 취득가액은 선입선출법으로 양도차익을 산정하는 것이 원칙이나 해외 주식을 매매하는 경우 이동평균법으로 양도차익을 산정하더라도 무방하다라는 예외 규정도 있어서 각 증권사마다 이런 양도세 계산 방식이 다른데요. 국내 증권사에서 대부분의 사용자들이 직관적으로 확인하게 되는 손익 관련 데이터는 이동평균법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양도세 자료 제출 방식이 다를 경우 투자자들은 헷갈릴 수밖에 없는 거죠. 국내 증권사를 통해 거래하는 개인 투자자라면 대부분 증권사에서 지난 1년간 수익 금액을 계산해서 해외 주식 소득 금액 자료를 고객들에게 제공하고 있고 증권사가 신고대행 서비스까지 해주는 경우가 많아서 증권사에 맡겨 양도소득세 신고까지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증권사마다 양도세 계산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방식이 아닌 경우 변경해서 신고하실 수 있어요. 만약 선입선출법을 적용하여 양도소득을 신고하는 증권사로부터 제공해주는 자료를 받았더라도 이동평균법으로 계산해서 방식을 변경하여 신고하는 경우에도 소득세법상 두 가지 방법 모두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어요. 다만 다수의 증권사에서 해외 주식 매매 차익이 발생하여 합산하여 신고하는 경우 각 증권사에서 제공되는 자료로 신고할 수 있지만 타 금융기관 계좌로 주식을 대체하고 양도하는 경우에는 이동평균법을 적용할 수 없고 선입선출법으로 신고해야 한다는 점을 유의하셔야 해요.
복수 증권사에서 주식을 이관하면서 해외 주식 매매 차익이 발생한다면 선입선출 방식으로 취득가액 계산이 복잡해지기 때문에 세무사와 함께 양도세를 줄일 수 있는 매도 전략을 세우고 신고하는 것이 바람직해요. 투자자들의 세금 예측 가능성 측면에서는 이동평균법이 유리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선입선출법은 매수와 매도 시점의 금액을 모두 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개인이 현실적으로 매수와 매도를 다 체크해서 세금을 계산하는 것은 쉽지 않죠. 이러한 문제점을 바로 잡기 위해 2023년 금융투자소득세법이 시행되면 이동평균법으로 단일화하기로 했지만 법령 자체에 논란이 생기면서 향후 방향은 아직까지 확실하지 않은 상황이 되었어요. 증권사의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 신고대행을 맡기기 위해 본인이 원하는 매도 기준을 적용하는 증권사로 변경하시려는 분들은 아셔야 될 내용이 있는데요. 증권사 변경 시 증권사에서 거래명세표가 안 넘어간 경우가 간혹 있어 취득가액이 0원으로 잡혀서 예상치 못한 양도세 폭탄을 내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물론 경정 청구를 해서 세금을 돌려받으실 수 있지만 번거로운 일이 되실 테니 꼭 확인하셔야 해요. 그 밖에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를 최대한 절세할 수 있는 몇 가지 기본적인 팁을 조금 더 알려드리자면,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는 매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발생한 순수익에 대해서 부과하게 되는데요. 수익과 손실을 합친 순이익에 대해서만 양도소득세를 내는 거죠. 같은 해에 발생한 수익과 손실에 대해서만 상계 처리가 되는데요. 손실이 난 주식 종목을 수익이 난 주식 종목과 같은 해에 팔면 양도소득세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해외 주식 투자로 수익이 나신 분들은 손실이 난 주식을 매도 후 재매수하는 방법을 통해서 양도 차익을 줄여 세금을 줄일 수 있으니 미리미리 검토하셔서 절세하시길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주의하셔야 할 점은 해외 주식의 양도소득세 부과 기준은 매도 버튼을 누르신 날짜가 아니라 실제 본인의 통장에서 돈이 들어오는 결제일이에요. 나라마다 결제 기준이 다르고 증권사마다 최종적으로 매도 처리 후 통장에 돈이 들어오는 시점이 다르기 때문에 12월 31일 이전이 매도 후 통장에 돈이 들어오는 날짜가 되도록 매도일을 잘 계산해서 연간 양도세 절세를 위한 매도 매수 전략을 짜시는 게 좋아요. 만약 중간에 휴장일이 끼어 있다면 결제일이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잘 체크해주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많이들 새는 돈부터 막아야 부자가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모든 세금이 새는 돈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내지 않을 수 있는 세금은 안 내는 것이 부자가 되는 첫 번째 방법이겠죠. 더군다나 앞서 설명드린 사례들을 보셨다시피 수익이 매우 적거나 심지어는 평단가 기준으로 손실인 경우에도 신고 방식 때문에 세금을 내야 하는 불상사가 생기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12월이 가기 전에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를 단단히 대비해두지 않으면 내년 5월에 눈물 젖은 세금 고지서를 받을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해두세요. 이번 영상으로 분명 해외 주식을 투자하고 거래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불필요한 세금을 예방하고 조금이라도 더 절세할 수 있는 유용한 팁들을 얻어가셨을 거라 믿어요. 다음 영상에서도 어려운 세무 지식을 핵심만 쉽고 간결하게 정리해서 현명하게 절세할 수 있는 다양한 꿀팁들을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돈 버는 세무상식을 놓치지 마세요.